3월 7일 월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에선 2022학년도 오거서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심사 대상은 독서 리뷰 제출 기간에 12편 이상의 한글 리뷰를 탑재한 학부생이나 올해 2학기에 재학 상태가 아닌 자와 작년도 오거서 장학생은 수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리뷰 제출 기간은 지난달 21일부터 올해 12월 31일까지며 장학생 발표는 내년 1월 말에서 2월 초 사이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리뷰 한 편당 1600자 이상의 분량을 채워야 하며 성균고전 100선에 해당하는 리뷰는 10%의 가점을 부여받습니다. 선발 절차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학군단에선 2022년도 학군사관 후보생 63기와 64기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1, 2학년 남학생과 여학생으로 1학년은 64기에, 2학년은 63기에 지원하면 됩니다. 지원 접수는 다음 달 8일 오후 6시까지 육군학생군사학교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으며 4가지 지원 서류가 필요합니다. 최종 합격 발표는 1차 평가와 2차 평가를 모두 마치고 7월 15일 금요일 오후 2시에 이루어집니다. 1, 2차 평가 방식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면 됩니다. 서울시 지역상생교류 사업단에선 커뮤니티 매핑을 통한 지역상생의 가치 확산을 위해 지역상생 메이커스 1기를 모집합니다. 지역상생 메이커스가 되면 지역상생에 관한 여러 주제를 갖고 실제로 지역을 방문해 매핑 활동을 펼칠 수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지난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 자정까지며 최종적으로는 이달 25일 20명 이내의 대학생이 선발됩니다. 활동 기간은 올해 3월부터 6월까지 총 4개월입니다. 지원 시 대학교 재학 또는 휴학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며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자세한 모집 과정과 혜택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으며 가끔 구름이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하루 동안 기온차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되오니 환절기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울 기온 6도, 수원 기온 5도입니다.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허성현이었습니다. SUBS.